페더럴웨이 한인회는 지난해 십이월 십칠일에 선정한 제십이 회 한인 어워드 수상자 다섯 명과 주 시애틀 총영사상 수상자 두 명 등 총 일곱 명에 대한 시상식을 지난 일월 삼십일 토요일 오후 세 시 페더럴웨이 한인회관에서 열었습니다. 코비드 십구로 인해 일정이 연기됐던 이번 시상식은 주지사의 행정명령에 따른 방역수칙을 준수해 시상식 참석자들의 안전을 고려한 최소 인원으로만 치러졌습니다. 페더럴웨이 한인회에서는 김영민 회장, 김행숙 이사장, 한웅 부회장, 그리고 김귀심 장학위원장이 참석했고 수상자들은 십오 분마다 한 명씩 가족과 함께 회관에 입장하는 개별 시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사태로 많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봉사활동을 이어가며 한인 청소년의 위상을 높인 우수 청소년 봉사자 다섯 명에게 상장과 장학금 각 천 달러와 함께 한인회 로고가 담긴 조끼가 전달됐습니다. 제십이 회 우수 청소년 봉사자 한인 어워드에는 스칼라 상경천, 다니엘 정, 크리스티나 주, 티파니 킴, 세뮤얼 리 학생까지 총 다섯 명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에 대한 헌신과 봉사의 자세로 지속적인 봉사 문화를 조성하는 데 기여한 폴 권과 지성 리 학생이 주 시애틀 총영사상을 받았습니다.